샬롬, 12월 21일 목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 잠언 28장 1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즐겨 듣고 죄를 자백하는 삶, 그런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네, 오늘 잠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어떠한 원칙을 세워야 하는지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이 지혜의 원칙들이 잘 지켜지고 또 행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1절부터 또 2절, 5절과 12절, 14절에 나오는 말씀 보면 악인을 피하고 의인을 따르기를 힘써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어디에서나 담대하며 떳떳하지만 악인은 언제나 두려워하며 또 도망하며 불안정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의 이 말씀에서 악인과 의인을 구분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의인처럼 그 지혜를 갖게 되며 또 믿음으로 사는 사람처럼 자기 생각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는 삶, 그 삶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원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두 번째는 3절과 6절, 또 8절과 11절에 나오는 것처럼 재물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사는 원칙입니다. 이 재물과 욕심과 허영은 우리들의 삶을 흔들어 놓는 그런 유혹이 됩니다. 이에 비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비록 가난해도 성실하고 가난한 자를 도울 수 있는 예수님의 자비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이 아닌 재물을 주인 삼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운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리의 삶의 최우선에 두는 사람입니다. 삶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를 따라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그러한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율법학자와 서기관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많이 알고 또 율법적으로 똑똑했지만 그 말씀을 아는 것과 순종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 세상의 모든 미혹에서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오셨네. 어둠에 갇힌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 사랑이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사랑이 오셨네. 어둠에 갇힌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 사랑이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사랑이 오셨네. 어둠에 갇힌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 사랑이 오셨네. 온 세상 구주 나셨네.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